에이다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에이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현재 팔백사십구 원에 자, 육 퍼센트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저점을 찍고 나서 지금 올라가는 흐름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자, 지금 저항권을 돌파를 했고요. 자, 우리가 코인을 볼 때 뭘 보고 매매하냐? 자, 우선은 확장 가능성이 있는지 여부, 자, 이게 중요하고요. 자, 여기에서 파생이 돼서, 자, 성장 가능성까지 있는지 여부, 자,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존속성이 없으면 상폐를 당하거든요. 상폐. 근데 이 종목은 상폐에 대한 우려가 전혀 없는, 자, 종목으로서 우량한 종목이고요. 자, 이번에 나스닥 상장이 됐죠. 나스닥 상장이 되면서, 자, 우리가 십 대 코인들, 자, 항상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했을 때, 시장이 또 좋아질 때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코인이 에이다 코인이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관련해서는 엑스알피가 이전의 고점 있죠. 자, 이전의 고점이라는 게 요 고점이에요. 자, 여기에 대해서는, 자, 이게 에이다로 이제 봤을 때, 자, 이 구백육십 원에 대한 고점을 뚫어놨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엑스알피 이하, 자, 종목들 주도주들 있잖아요. 자, 십 대 코인들이 지금 매수세가 붙고 있고요. 자, 에이다 코인도 매수세가 붙어서 현재 저항권, 자, 삼십 일선, 노란색 선이, 자, 육십 일선, 그 다음에 백이십 일선이, 자, 이 회색 선인데, 자, 위로는 이렇게 저항이 있지만 먼저 삼십 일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주면서 추가적인 상승 추세를 지금 갖추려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다. 자, 우리가 에이다를 항상 봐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 이 종목은 뭐 삼십 원이 됐던 오십 원이 됐던, 자, 이천 원까지 갔던 이력이 있고요. 자, 여기서 백 원에서도 삼천 원까지 갔던 이력이 있어요. 그만큼 탄력성, 자, 시장이 우호적이고 지금 현재는 상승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게 칠월 달에 금리 인하, 그러면 유동성이 확보가 되면서, 자, 똑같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십 대 코인들의 매수세가 가장 먼저 들어오거든요. 자, 거기에서 에이다를 우리가 뽑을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나스닥 상장까지 됐던 에이다가, 자, 원래는 올라갔어야 돼요. 근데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종목들이 다 비슷합니다. 어떻게 비슷하냐면, 자, 이전에처럼 이렇게 고점을 만들었어요. 이전에 고점이 천구백 원대로, 자, 이게 작년 십이월 삼일 날, 자, 천구백사십이 원을 만들고 나서, 자, 이렇게 줄곧, 자, 다시 한번 올라갔던 흐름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빠졌거든요. 자, 여기에 대한 실질적인 고점은 이전의 고점이 십이월 달이지만, 자, 올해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삼월 달 고점이, 자, 이게, 자, 최고점이에요. 단기 최고점. 자, 이때도 우호적인 시장으로 변할 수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천팔백육십육 원에서, 자, 지금까지 이렇게 밀렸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저점이 형성된 이후, 자, 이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자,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게 가시적인 성과, 그 다음에 에이다의 강점이 계속해서 발휘가 되는 흐름에서는, 자, 시장 규모가 계속해서 매수세가 몰리고 있다. 그래서 지금 주도주인 지금 완전 대장주죠. 비트코인, 그 다음에 이더리움에 대해서 매수세가 몰리고 있으면서, 자, 엑스알피까지 매수세가 몰리다 보니까, 자, 여기에서 파생된 종목들, 자, 도지코인, 페페 할 것 없이 전부 다 지금 매수세가 몰리고 있거든요. 자, 여기에서는 에이다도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가 하락률로 봤을 때, 자, 지금 저점에서 올라왔던 이 면이, 자, 사백오십육 원에서 사백 원대에서 지금, 자, 이렇게 올라온 면에서, 야, 얘가 지금 고점 천팔백 원 구간까지 올라갔을 때, 현재 지금 팔백 원 구간에서는 마이너스 지금 반등을 하는데도 지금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게 어느 정도는 지금 반등이 기술적으로는 나와주는 흐름에서 매수 거래량이 사실상 잡혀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매수 거래량이 거의 잡히지 않는데, 자, 매수 거래량부터 먼저 잡혀야지 이 종목이, 자, 반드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이 된다. 자, 이전에 분명히 매수 거래량이 잡힌 이후에, 자, 매도 거래량이 나왔죠. 그리고 매수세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자, 이 종목은 줄곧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이 종목을 장투하는 종목들은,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종목이 이전에 삼천 원대가 최고점인데, 자, 이것보다 더 크게, 자, 오천 원 아니면 만 원 구간도 기대하는 종목들이, 자, 이 종목이거든요. 자, 뭐 엑스알피도 만 원을 기대를 하고 있지만, 자, 이 지금 에이다 또한 이렇게 성장 가치가 있는 종목에서 매수세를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구간은 먼저 여기에 대한 저항 구간이, 자, 이전처럼 이렇게 올라서는 이런 것들을 먼저 기대를 하고 있으면서, 자, 여기에서 매수 거래량이 붙느냐 여부에 따라서 추가적인 반등 여부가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전 고점은 이미 천팔백 원, 정배열 구간에서는 천팔백 원 구간까지는 상승이 열려 있다고 보시고, 자, 여기에서는 단기 수익성, 자, 볼 수 있는 요 구간 있죠. 자, 여기에 대한 고점 구간이, 자, 이미 나와 있어요. 여기도 천이백구 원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천이백 원까지는 단기적인 반등 구간이 우선은 나와줄 수가 있다. 그러면 팔백사십팔 원에서, 자, 단기적으로 이 종목이 올라갔을 때 오십 퍼센트 상승에, 자, 상승이 열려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서 여러분께 이십사 시간 열어두고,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고요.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은 바로바로, 자, 문자를 드려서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낼 수 있게끔, 자, 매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어떤 종목으로 제가 수익을 크게 내는지 여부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자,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내는지 여부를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식의 급등, 자, 이런 식의 급등, 이게 해시플로우라고 빗썸에 있고요. 저는 빗썸, 자, 해외 거래소, 그 다음에 업비트 종목들 다 추천드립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지는 지금 여기 보세요. 자, 정배열 구간에 올라섰을 때 이런 급등 흐름도 나와주면서 시세가 나와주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잘 보세요. 자, 이 구간이 유월 삼십일 날 이 해시플로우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구간에서도 제가 급등으로 보는 게, 자, 이 해시플로우라는 종목은요, 제가 문자를 개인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해시플로우, 자, 백십 원 부근의 매수, 자, 구십오 원 손절가도 잡아드리고요. 자, 목표가 이백오십 원인데 단타 저점 공략, 자, 매매 내역 확인 후 매수 매도 진행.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해서 유월 삼십일 십구 시 자, 사십 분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정확하게 십구 시 사십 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이 종목을 십 분 봉으로 봤을 때 우리가 크게 보고 자, 말씀을 드릴 때 자, 이 종목 올라왔을 때 지금 지지 라인들을 잘 보세요. 자, 지금 십구 시 사십 분은 이 구간이에요. 자, 유월 삼십일 십구 시 사십 분 보이시죠? 자, 문자와 일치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 저는 이 종목이 자, 지금 만약에 매수 저점을 놓쳤다라고 했을 때는 수급이 나왔을 때, 수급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할 수 있는 영역이 어디였냐면 단기 수급이 나와서 급등이 나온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지 라인, 자, 요 라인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요. 손절가는 이 라인이 모두, 자, 지금 여기 백이십일 선이 모두 이탈하는 가격에 손절가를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손절가를 이탈하는 흐름 없이 자, 우상향 흐름이 나왔다가 지금 시세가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일봉상 보시게 되면 제가 전날에, 자, 이렇게 전날에, 자, 이게 유월 삼십일이에요. 자, 유월 삼십일 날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을 했죠. 자, 매수세를 들어온 걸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올라갔을 때 단기 급등으로 우리가 수익을, 단기 수익을 백 퍼센트 정도를 그냥 이렇게 얻어 걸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게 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자, 우리가 소통방 입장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때, 자, 저는 트럼프 정책주도 드리고 있는데 소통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는요. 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제 소통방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자, 들어오실 수가 있고 링크를 발송을 시켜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미 트럼프 관련해서는 자, 밈코인 매집하는 종목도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자, 트럼프 가족 정책으로 묶어놓은 이 섹터를 매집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게 정책주기 때문에 미국 정부가 직접적으로 매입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최소 육백 퍼센트 이상, 자, 천 퍼센트를 목표로 해서 자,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은 극비 공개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제가 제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렇게 일정 같은 것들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특급 이벤트로 여러분들께 자, 이 시그널, 저는 왜 시그널을 중요하는지는 뒤에 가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폭등주 매매 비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면서 자, 이렇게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제 소통방에 링크를 발송해 드릴 수가 있어요. 자, 단기 폭등주는 매일 문자를 통해서 단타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시고요. 자, 여기에 관련해서는 여러분들께 이 소통방에 참여를 꼭 해주셔야 제가 시그널 설정, 자, 이거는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개발을 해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적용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자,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 소통방에 들어와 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자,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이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설정을 해 놓으면은 자, 여기 관련해서 이 골든 크로스, 자, 바닥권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잡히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매수 시그널이 이 음봉에서도 잡힐 수 있고, 자, 양봉에서도 잡힐 수가 있는데, 자, 이 화살표 표시는요, 자, 계속해서 이 저가 구간에 나왔을 때, 특히, 자, 지금 밑에서, 자, 파란색이 올라가고 빨간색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때 매수를 해 주시게 되면은요, 단기적인 상승세가 이렇게 나와주면서, 자, 우리가 아무리 시장이 어렵더라도 단기적인 수익 구간을, 자, 이렇게 이어가실 수 있다는 점에서, 자, 굉장히 획기적인 매수 시그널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가 아무 때나 자, 아무 때나 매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종목마다, 자, 상승 추세가 됐던 하락 추세가 됐던, 자, 이런 매수 추세에서, 자, 물론 이 바닥권 있죠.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해 줬을 때 단기적인 수급 구간, 상승 구간을 정확하게 짚어서, 자, 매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락 구간에서 반등에 대한 페이크 구간이 나왔을 때는 또 매수 시그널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하락 구간이 이렇게 크게 나왔을 때, 자, 우리가 지금 매수 시그널이 바로, 자, 이렇게 잡히는 이 흐름에서는 여러분들은 그냥, 자, 매수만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저항권을 돌파하기 전에, 자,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에도, 자, 이렇게 마지막에 매수 시그널이 나온 흐름에서는, 자, 분명한 거는 바닥 구간에서 잡힌다는 겁니다. 자, 요 종목 자체는 유니스왑인데, 자, 우리가 이 밈코인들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도 있는데, 자, 그런 거 전부 다 상관없이, 자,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 매수 시그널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만 해주시면, 자, 고점에서 매도도 가능하면서 이 매도에 대한 시그널도 제가 드리고 있는데, 저는 문자로도 매수 매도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획기적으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손실 없이 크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자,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께 설정도 드리고 있다. 중요한 거는요, 제 매수 시그널에 따라서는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이 종목도 이 페페 종목입니다. 페페 종목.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이렇게 나오는 이 흐름 있죠. 자, 분명한 거는 이 선 밑으로 내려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시그널이 나온 거에 따라서는 단기적인 급등세, 그죠? 자, 이렇게 단기적인 급등세가 여기에 대해서 마지막 시그널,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에서도, 자, 이렇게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단기적인 급등세를 여러분들이 크게, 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요인도 되고요. 자, 여기에서 불필요하게 아무 때나 매수하는 것도 방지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손실을, 자, 덜어드릴 수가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께 설정을 드리면서 매수 매도에 대한 문자, 자, 발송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크게 자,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